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직방탈플러스입니다. 자, 오늘 비가 옵니다. 요즘 태풍이 좀 끝나가는 시점이라서 비가 좀 오고 있는데, 자, 오늘 제가 어디냐면 오늘의 맛집 청주입니다. 짜잔. 자, 막국수 칼국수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가 바로 짠 중앙탑 막국수인데, 자, 원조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사실 저는 탑 막국수가 충주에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청주에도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먹으러 왔는데, 오늘 비가 오는데도 차 보십시오. 주차장에 차가 엄청납니다. 근데 그나저나 저 공장은 뭔가요? 아까부터 좀 궁금했는데 웬 굴뚝을 엄청나게 크게 짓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차장은 잘 돼 있는데 만차시 2주차장도 있나봐요. 여기 보시면은 뭐 가족들이 또 이렇게 지점을 냈나봐요. 충주에도 있고, 충주에 있는 게 가족이구나. 오창, 도창, 논산. 그렇군요. 지금 보니까 청주 본점이 원조가 맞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먹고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비 안 오면 여기서 커피 같은 거 드시면 되겠다. 야, 자, 오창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 청주 2호점은 이런 식으로 또 생겼네요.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자, 이렇게 우산을 놓고 보니까 이렇게 커피 먹을 수 있는 거 너무 잘 돼 있네요. 자, 안에 보시면은 실내가 엄청 넓습니다. 보시면은 짠, 장난 아니죠. 와, 사람들이 꽉 차 있어요. 자, 영업시간이 8시 30분까지고요. 반찬은 셀프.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셀프바가 있는데 이게 너무 잘 돼 있습니다. 오. 자, 음식이 벌써 나왔네요. 제가 찍는 동안에 나왔는데 여기 이제 비빔 막국수고요. 자, 메뉴를 보시면 막국수랑 막국수 곱빼기 이런 식이 있고, 그 다음에 만두 이렇게 수육도 있는데 저 수육이랑 이렇게 조합으로 해서 많이 드시는데 저는 오늘 만두랑 같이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육수를 주는데, 자, 요 육수를 따라 가지고 원래는 이제 입가심으로 하나씩 그 에피타이저로 먹는 건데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이거 뭐 완전 100% 진국 다시다예요. 진하네요. 보시면은 막국수의 비빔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비빔을 추천해 드리는 게, 야, 이런 야채랑 이런 게 너무 많이 들어있어요. 물론 지금 양은 저쪽에서 더 주셔가지고 <laughs> 얹어가지고 더 많기는 하는데 저는 비빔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김치류도 되게 맛있어 보이죠. 저 좋아하는 이런 무김치도 있고. 자, 이제 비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근데 뭐 너무 이게 많아가지고 비비기도 힘드네. 일단은 고기로 해서 이렇게 해서 먼저, 자, 이렇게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차가워. 근데 맛있습니다. 아, 지금 보니까 식초랑 겨자를 안 넣네요. 이걸 무조건 넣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야지 맛이 제대로 우러나는 거지. 자, 이렇게 넣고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좀 되다 싶으신 분들은 아까 이 국물 있잖아요. 이거 먼저 줬던 이 국물을 좀 붓고 나서 그렇게 드시면 됩니다. 자, 드디어 만두가 나왔습니다. 반반을 시켰는데 이거는 고기고 요거는 김치, 이렇게 해서 6개가 나오네요. 그럼 이게 6,000원이니까 이제 만두 하나에 1,000원입니다, 여러분. 근데 크기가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이제 하나에 1,000원짜리 만두를 먹어볼게요. 일단은 고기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아, 여기 소스가 있었네. 자, 이렇게 소스에 찍어가지고 간장이겠죠? 소스라기보다는. 야, 안에 보십시오. 내용물이 엄청 실합니다. 와, 이건 1,000원 받을만 하네. 1,000원짜리 도너츠보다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이게. 요 만두를 이 막국수에다가 싸가지고 이렇게 드시면 되는 거예요. 아, 진짜 여기는 보시면은 여기 공간이 너무 넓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 17번은 왜 이렇게 뺑글뺑글 돌지? 아까부터 계속 돕니다. 정신없이. 자, 18, 19도 돌고요. 아까 19는 쉬고 있네. 아, 진짜 이 막국수는 무조건 추천해드리고, 제가 다른 지점은 가보진 않았는데, 아, 특히 그리고 이 만두가 장난이 아니에요. 내용물도 진짜 실하고, 그리고 또 여기에 장점이 또 이런 야채 같은 거 리필해서 드실 수 있으니까 더 추가해서 이렇게 넣어가지고 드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원래는 이제 수육 먹을 때 먹으라고 그렇게 놔둔 것 같은데 이렇게 같이 드시면 되고, 아, 지금 보니까 사리는 추가가 안 된답니다. 그러니까 드실 때 애초에 곱빼기로 시켜라. 그래서 곱빼기 메뉴도 있습니다. 자, 이번엔 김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김치도 아주 큼직큼직해요. 아우, 좋았는데, 야, 빨갑니다, 빨개. 안에 내용물 보십시오, 이것도. 와. 그리고 진짜 이 육수가, 아, 중독성이 너무 강해요. 뭐 이게 살짝 매워가지고 그럴 수도 있는데, 그리고 만두가 살짝 맵네요. 근데 요거를 매울 때마다 한 모금씩 먹어주시면 딱 좋습니다. 이 중독성. 자, 리필바에 가서 깻잎을 좀 더 가져와 보겠습니다. 아, 요즘 채소가 엄청 비싸다고 하는데, 여기는 채소를 무한으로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이런 것도 있으니까 추가로 더 드시면 되겠습니다. 오, 고추도 있고. 자, 제가 지금 만두 2개랑 요거 하나를 클리어 했는데, 배불러서 못 먹겠네요. 이 만두가 커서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양 조절하십시오.
자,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또 사이드를 팔고 있습니다. 부침가루랑 메밀과 관련된 이런 것들, 메밀 스낵도 팔고 잣엿도 파네요. 발음 조심하시고 잣엿입니다. 그리고 생수는 추가로 500원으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특이하게 햇반도 팔고 있어요. 오, 자, 여러분들도 오셔가지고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아우, 가게 같은 것도 깔끔하게 너무 잘해놨네요. 화장실 간판도 너무 이쁘게 돼 있고. 야, 먹고 나오니까 비가 싹 그쳤습니다, 여러분. 야, 자, 막국수, 칼국수 원조랍니다, 여러분. 중앙탑 막국수 드시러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근데 저쪽에 보니까 제주 올레 국수도 있네요. 야, 국수의 대결인가? 야, 밥 드시고 나서 이런 데 앉아가지고 커피 한 잔 드시면 너무 좋네요. 야.